안녕하세요, 아이태그입니다. 아이태그는 식물부터 다양한 제품들의 정보나 이름을 걸고 꽂아서 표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이태그는 전용 프로그램과 일반 프린터만 있으면 직접 제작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프로그램은 가변 데이터를 이용해서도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인쇄 미리 보기 화면에서 내용을 확인 후 출력합니다. 아이태그는 일반 레이저 프린터를 이용하여 출력하며 양면 인쇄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다양한 유형의 아이태그를 만나볼까요? 타이태그는 열쇠 모양의 제품으로 하단의 리본 부분을 열쇠 구멍 안으로 넣어서 표시 대상을 묶듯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타이태그는 나뭇가지에 태그를 묶어서 이름표 역할을 합니다. 타이태그는 방수 재질로 물과 접촉해도 안전하고 외부 자극에서 강한 견고한 재질로 오랫동안 형태와 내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타이태그는 나무 이름표 이외에도 수확한 농작물의 분류 표기, 의류의 크기 및 분류 정보, 반지와 같은 액세서리를 위한 태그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됩니다. 행태그는 태그 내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에 끈이나 실을 이용하여 고리를 만들어 사용합니다. 행태그는 표시하려는 대상에 걸거나 직접 꽂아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행태그는 식물 이름표 이외에도 의류, 신발, 가방 등 다양한 제품을 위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픽태그는 하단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특징이 있으며 다른 태그보다 두꺼운 재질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픽태그 대부분은 화분의 지면에 꽂아서 식물의 이름표로 사용합니다. 어떤 제품은 화분의 정면에 꽂아서 커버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방수 재질로 태그를 꽂은 채로 물을 주어도 태그 및 인쇄 내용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폴드 태그는 태그 내에 접지선이 있어서 접을 수 있습니다. 어떤 제품은 접어서 입체 형태로 만들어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면이 있는 폴드 태그는 제품을 설명하는 작은 카탈로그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소포장용 타이틀도 태그를 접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세워놓는 홀더에 태그를 끼워서 식물 이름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 태그는 에이포 크기의 용지를 면 분할하여 제작된 심플한 제품입니다. 또한 명함 크기의 제품은 출력 후 바로 떼어서 사용할 수 있는 즉석 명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아이태그 제품들은 아이태그 홈페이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만나보세요.